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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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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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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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삼십삼 번 여성, 남성이 손을 바꿔주면서 좌회전, 남성 등 뒤로 좌회전, 남성이 씌워주면서 좌회전, 여성 손 풀어주면서 좌회전, 등 뒤로 또 좌회전, 남성이 어깨걸이 시켜주면서 좌회전, 이 회전 시켜주고 손 받아서 다시 좌회전, 남성 제자리에 있고 여성만 좌회전, 등 뒤로 좌회전, 어깨걸이 좌회전입니다. 네 박자를 하는데 앞으로 두 박자, 뒤로 두 박자, 그리고 남성이 백회전 시켜주면서 마무리. 이제 삼십사 번 남성이 손 바꿔 잡으면서 여성 좌회전, 남성 등 뒤로 좌회전, 씌워주면서 좌회전, 남성 혼자 회전, 여성은 좌회전. 네 박자 갔다가 남성이 백회전 시켜줍니다. 여성 오른손이 있는데 남성이 팔꿈치 접어서 어깨걸이, 팔꿈치 접어서 어깨걸이 시켜주고 그 손 그대로 풀어서 여성도 좌회전, 남성이 넘어가서 등 뒤로 좌회전, 또 마무리도 좌회전. 삼십오 번 네 박자 사인 두 번 들어오고 이 회전 사인이 들어오는데 여성 일 회전 만에 남성이 커트를 시킵니다. 발 모았다가 뒤로 백회전 네 박자 만에 커트, 그 다음에 제자리 돌리는데 네 박자의 커트, 다시 제자리 커트 후 이 회전 마무리.
이번에 설명드릴 지루박 여성의 스텝은 제 루틴 순서 삼십오 번입니다. 삼십오 번은 여성이 회전을 할 때 남성이 브레이크를 걸어서 커트를 시키는 스텝이 들어가 있는데요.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방향에서 먼저 보여드리면 N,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N, 셋, 넷, 다섯, 여섯, N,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옆모습으로 보면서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성이 네 박자 보내줍니다. N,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이 회전 사인이 들어왔는데 여성이 이 회전을 하겠습니다. N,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를 가려고 할 때, 이 하나의 진행을 할 때 남성이 브레이크를 걸 겁니다. 그러면 여성이 가다가 그대로 모으시면 됩니다. 여섯 박자 해결입니다. 그 다음에 뒤로 남성이 회전을 시켜줄 겁니다. 그럼 백 회전 가겠습니다. N, 셋, 넷, 다섯. 자, 회전을 하려고 여섯을 진행을 할 때, 진행을 할 때 남성이 이쪽 팔에 브레이크를 딱 겁니다. 그러면 브레이크 걸렸고 다시 이쪽으로 돌려주기 때문에 왼발 진행하면서 하나, 둘, 셋, 넷입니다. 그리고 나서 남성이 어깨를 양손으로 잡고 여성을 이쪽으로 돌려주는 게 아니라 N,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로 마무리 하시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여성 이 회전, 앞으로 이 회전 보여드리면 셋, 넷, 다섯, 여섯을 가서 원래 이 회전이라고 하면 하나를 가서 둘을 모아야 됩니다. 근데 하나까지 갔을 때 남성이 브레이크를 걸었기 때문에 여성이 몸을 돌릴 수가 없어서 그대로 둘을 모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N, 셋, 넷, 다섯, 여섯. 원래대로라면 하나 하시고 둘을 모을 건데 하나의 남성이 왼쪽 팔에 브레이크를 걸었기 때문에 여성이 회전을 못하고 그 자리에서 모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백회전, 백회전 같은 경우는 남성, 여성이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준 남성이 N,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여섯을 진행을 이렇게 할 예정이었는데 이미 여기서 진행을 하는 남성, 여성의 오른팔을 잡기 때문에 내가 가다가 멈춥니다. 가다가 멈추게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자, 이쪽에서 백회전 그대로 and, 셋, 넷, 다섯, 남성이 브레이크 거니까 여기 쪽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면 and, 셋, 넷, 다섯, 원래대로면 저 여섯을 이렇게 진행을 할 건데 남성이 진행하는 여성의 오른팔을 브레이크를 걸기 때문에 여기까지 갑니다. 여기서 모아지시는 게 아니라 진행하던 회전력이 있기 때문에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회전력을 다시 남성 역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여성이 회전을 하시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번 더 뒤로 백 회전 보여드리면 and, 셋, 넷, 다섯, 여섯을 가려고 하는 남성이 탁 잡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가 걸린 걸 남성 역으로 이용을 하기 때문에 and, 하나, 둘, 셋 가셔서 모으시면 됩니다. 남성이 딱 잡았을 때. 자, 이런 식으로 회전을 정확하게 진행을 하고 계셔야 여성, 남성이 잡았을 때 여성이 제대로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전진 이 회전을 하실 때 셋, 넷, 다섯, 여섯을 놓고 이 발이 이렇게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남성이 브레이크를 걸 때 벌써 혼자 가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못 걸립니다. 그래서 내가 반드시 하나가 진행을 하고 모아주셔야 됩니다. 뒤로 회전하실 때도 남성이 회전을 시켜주면 셋, 넷, 다섯입니다. 그리고 여섯에 이게 아니라 여섯은 이겁니다. 그래서 남성이 내가 진행하려고 하는 이 발을 잡을 겁니다. 이 팔을. 그럼 그 발, 브레이크가 그렇게 걸리게 돼 있습니다. 여성이 이미 몸을 돌리면서 가버리면 브레이크가 엉뚱하게 걸려서 여성이 그 다음 사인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자로 회전하시는 연습을 꾸준히 해 두셔야 이런 스텝이 나왔을 때 브레이크가 잘 걸려서 예쁜 컷트 스텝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성 스텝 중에 제 삼십오 번 루틴 순서에 대한 여성의 컷트, 커트를 하기 위한 충실한 베이직을 밟으셔야 된다는 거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베이직 이쁘고 충실하게 연습 잘 하셔서 예쁜 컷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지루박 여성의 베이직은 전진 이 회전입니다. 그동안에 여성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연습해 놓으신 이 회전은 오른쪽으로 회전하시는 이 회전이었습니다. 오늘은 왼쪽으로 회전하시는 이 회전에 대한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요. 그래도 오른쪽 회전하고 왼쪽 회전을 비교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해 놓고 연습해 놓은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이 회전 먼저 보여드리면 N, 셋, 넷, 두 개 직진, 두 개 직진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 둘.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게 그동안에 많이 사용해 놓으신 전진 이 회전입니다. 그럼 오늘 하실 왼쪽으로 하신 회전은 N, 두 개를 직진을 하시면 왼쪽으로 도실 수가 없으세요. 그래서 왼쪽 회전은 N, 셋, 넷. 두 번째 발부터 회전 준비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 둘. 다시 한 번 더 N, 직진하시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왼쪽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 번 더 왼쪽 회전. 자, 옆모습으로 같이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N, 두 번째 발부터, 그리고 다섯에 열어놓으시고, 자, 하나, 둘, N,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자, 한 번 더 정면에서 설명드리면서 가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하시는 거는 두 개 직진해서 세 번째 발부터 회전 맞습니다. 자, 왼쪽으로 회전하시는 거는 두 번째 발부터 회전, 그리고 진행해서 마무리는 뒤로 두 개. 다시 한 번 더 N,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 둘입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 회전하고 왼쪽 이 회전이 스타트 하실 때 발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에 신경 쓰셔서, 자, 오른쪽은 이미 연습을 많이 해 놓으셨을 테니 이 왼쪽까지 같이 충분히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루박 여성의 베이직 중에 전진 이 회전 오른쪽하고 왼쪽에 대한 설명을 같이 드렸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지루박 여성의 베이직은 백회전입니다. 그동안 여성이 오른쪽, 왼쪽으로 전진 회전, 전진 회전은 충분히 연습이 되셨고요. 이제 뒤로 회전하시는 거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회전하시는 것도 오른쪽, 왼쪽이 다 있는 것처럼 뒤도 오른쪽 회전과 왼쪽 회전이 두 개가 다 있습니다. 두 가지를 같이 비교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뒤에서 보여드리면, 여성 왼발입니다. 왼발. 뒤로 가실 때도 남성이 왼발 이렇게 보내주실 거예요. 보내주시고 내 오른발을 오른발 이렇게 틀어주실 겁니다. 그렇게 되면 오른쪽으로 회전이 됩니다. 다시 자, 오른쪽 회전에 대한 설명. 왼발 후진, 그리고 오른발에 회전이 들어옵니다. 어깨를 남성이 사인이 들어오실 거예요. 그러면 이때부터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 둘입니다. 다시 한번 왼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이쪽에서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왼발은 후진, 그리고 내 어깨나 다른 데서 사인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몸을 틀어주실 거예요. 그렇게 되면 진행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 둘. 한 번 더. And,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반대 방향. 자, 아까는 후진을 해서 오른쪽으로 틀으셨고요. 이번에는 왼쪽 회전인데요. 왼쪽 회전을 하실 땐 남성, 여성이 이렇게 뒤로 백을 하시면 못 돕니다. 그래서 남성이 이미 왼쪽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발을 미리 돌려주실 거예요. 왼발부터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 둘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왼쪽 회전, 왼쪽 회전은 후진이 아니고 남성이 이미 회전을 하라고 사인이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 둘. 자, 이쪽 방향에서 뭐 옆모습 보여드리면 왼쪽 후진 안 됩니다. 남성이 이렇게 돌려줄 거예요. 왼쪽 어깨를. 그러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 번 더. And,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자, 다시 이쪽 방향에서 보여드리면 후진을 하실 때 시작점이 좀 다릅니다. 시작점이. 자, 왼발에 후진을 해서 남성이 이쪽을 틀어주면 오른쪽 회전이 되시는 거고요. 내가 왼발을 준비하고 있는데 남성이 먼저 시작을 시켜주면 바로 회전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뒤로 백 회전도 시작하시는 부분이 조금 다르세요. 시작하시는 부분이 다르니까 그거 신경 쓰셔서 연습을 충분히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지루박 여성의 베이직 중에 백회전이었습니다.